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거는 노브랜드에서 구매한 정통 마파두부입니다. 혼자 살면은 밥 해먹는 게 가장 큰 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덮밥 같은 거 하나 구비해 두면은 집에 와서 밥만 해 놓으면은 바로 부어서 먹을 수 있어서 간편하고 좋습니다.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파두부를 조리해 왔습니다. 덮밥이니까 밥 위에 올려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생각보다 두부도 많고 고기도 많이 들었습니다. 덮밥류 같은 경우는 비벼 먹는 거라서 소스가 중요한데 소스도 듬뿍 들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살짝 비벼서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향이 매워서 매울 건 예상을 했는데 신라면보다 살짝 더 매운 정도인데 맛있게 매워요. 그래서 먹을 만한 것 같아요. 이거는 다음에 또 사 먹을 것 같기도 하고 두부랑 고기도 많이 들었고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마파두부가 홍콩식이랑 쓰촨식이랑 두 개가 있는 걸로 아는데 홍콩식은 달달하게 나오고 쓰촨식은 매콤하게 나오거든요. 얘는 앞에 나와 있듯이 스파이시라고 적혀있듯이 쓰촨식으로 매콤하게 나와 있어서 맛있습니다. 달달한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좀 안 맞을 수는 있지만은 쓰촨식으로 매콤하게, 한국 사람은 매운 거 좋아하니까 매콤한 마파두부를 원한다면은 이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저 먹고 마무리 평가하도록 할게요. 다 먹었습니다. 매운 게 맛있게 매운 게 있고 그냥 맵기만 한 게 있는데 얘는 맛있게 매워요. 그래서 아주 맛있게 먹었고 엄청 매운 게 아니라 신라면보다 살짝 매운 정도라서 맵찔이 분들도 기분 좋게 매콤하게 먹을 수 있는 맛인 것 같습니다. 가격이 크게 비싼 것도 아니고 혼자 살면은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바로 밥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, 생각보다 양이 많아가지고 그냥 1인분으로 쓰지 말고 2인분으로 나눠서 밥 두 공기 따로따로 먹어도 충분한 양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다음에 또 사 먹을 것 같습니다. 아주 괜찮은 제품이고 맛있게 먹었습니다.